뭐부터 한다? 레이저 광선총? 아니야.
후끈하니 좋지 않나, 한스? 코왈스키, 이제 기지안은 찜질방 저리 가라로 더울 거야. 가만히 있어도 땀이 비오듯 할 거라고.
그럼 끝입니다. 그런 더위는 못 견딜 테니까요.
한스가 튀어나오길 기다렸다가 잡기만 하면 되겠네요.
바로 그거다. 그럼 위에서 보자. 어이? 아, 이것도 선물이라고 주는 거냐?
이제 곧 한스가 튀어나올 거야. 조금만 있어봐. 곧 온다. 좋아. 준비.
도망쳐봐라. 도망쳐. <laughs> 이게 터져버리려고 하잖아.
이제 나올 거야.
그럼 물고기 결투로 마지막 승부를 내야겠군.
덴마크에서처럼.
너는 나를 절대로 못 이겨. 내 안에서 끓어넘치는 이 분노, 분노의 열기가 느껴진다.
그 불이 좀 그만 놀려.
아 참, 내가 네 여동생 입술에 뽀뽀했는데 그건 몰랐지?
나한텐 여동생 없어. 있어도 입술이 있을 리가 없지.
그래? 그럼 그 여자는 누구냐?